저는 선문대 통번역대학원 일 학년 재학 중인 학생입니다. 오늘은 어, 동시통역사이시며 테크니컬 라이터이신 이종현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말씀 좀 해주세요.
첫 번째 일은 동시통역사로서 국제회의에 참여해서 통번역 일을, 통역 일을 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 가장 주안점을 두고 하는 일은 그 technical writing 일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기술 문서에 대해서 그 엔지니어들하고 서로 의논을 해가지고 책을 만들어주거나 매뉴얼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서로 의견을 교환해가지고 그 공정 자체 어떤 시스템, 언어적인 시스템을 완성하는 일을 하는 게 제가 하고 있는 주 직업입니다. 그러면서 <clears throat> 내셔널 지오그래픽하고 포브스에 그 한국어에서 영어로 옮기는 영역 작업을 담당하고 있는 번역사이기도 합니다. 예, 그
어, 지금 아이티 번역 쪽에 특화하고 계신 걸로 알고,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그렇게 되셨어요?
저는 그 그러니까 학교 학교 다닐 때, 그러니까 고등학교 다닐 때 소이치로 혼다의 그 전기를 읽었어요. 근데 소이치로 혼다가 혁신이라는 것은 실패로부터 출발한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어, 그때부터 기술 분야, 어, 아이티 분야, 엔지니어링 분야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 그리고 평상시에 여러 가지 그 새로운 혁신적인 제품이 나오는 걸 사용하는 걸 주로 즐겼습니다. 그거를 우리 한국 사람들이 요즘 얼리 어답터라 그러는데 대표적인 그 얼리 어답터입니다. 그래서 얼리 어답터로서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그 매뉴얼 상에 있어서 이런 문제점, 오역, 번역상에 있어서 오류, 그다음 그 논리적인 그런 그 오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내가 직접 이런 글을 써보고 이런 거를 번역해보고 또 여기에 대해서 그 엔지니어들에게 피드백을 주면 어떨까라는 걸 평상시에 많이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분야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시장에 진출을 해봤고요. 그리고 시장을 그 직접 어, 다니면서 각 분야의 그 전문가들을 만나다 보니까 아마 이런 분야에서 시장을 직접 뛰어들고 참여하면 어떨까, 그리고 내가 역할을 담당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게 주 요인입니다.
어, 가장 기억에 남는 아이티 번역 프로젝트가 있나요?
음, 뭐 가장 남는 거라면은 두 가지 작업이 있는데, 어, 어, 첫 번째 작업은 그 케이티에프 홈페이지를 작년에 어, 한 열, 한 다섯 명 정도, 그러니까 우리 통역대학원 학생들하고 같이 해봤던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생각해 봤을 때 학생들이 이런 작업을 하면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학년 학생, 일 학년 학생들을 그 감수를 했고요. 이 학년 학생들은 어, 저하고 허준 교수님, 마이클 교수님을 비롯해서 전문 감수자가 감수를 하면서 그 문서를 완성했을 때 그때 가장 그 기뻤던 그런 어렵지만 기뻤던 그런 경험이었고요. 그러고 또 하나 그 두 번째로 했던 거는 우리가 그 D의 그 뭐라 그러지? Digital Management Rights니까 디엠, 그걸 뭐라 그러죠? 디엠 아니야, Digital Rights Management, Music Rights Management. 어, 교수님 잠깐만요. 그거 뭐라 그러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그 엠피쓰리 파일에 대한 그 매뉴얼을 만들었는데 그 작업이 제일 어려웠던 작업이지만 어, 재미는 있었어요. 그게 한, 한 천 페이지? 천 페이지가량 되는 그런 문서였고요. 어, 그 작업을 약 두 달 동안에 걸쳐가지고 완성을 했던 게 어, 제가 했던 프로젝트 중에서는 제일 힘들었지만 재미있었던 작업이었습니다.
예, 기술 번역의 매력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내가 일을 할 때 어떤 특정 스케줄에 의해서 즉흥적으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한 달 아니면 두 달 단위로 계획을 짜가지고 내가 시간 배분을 해서 관리를 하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과 동시에 다른 일을 하면서 내 취미 생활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고요. 그러니까 시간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이 첫 번째 매력. 두 번째 매력은 기술 분야의 문서는 상당히 논리적으로 쓰여 있기 때문에 어, 계약서라든지 다른 문학적인 글에 비해서는 내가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 논리적이고 그리고 어, 평상시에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했던 사람들이 접근해 나가기에 가장 좋은 글이 그 기술 번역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일단은 재미가 있습니다. 예, 그게 강점입니다.
지금 프리랜서로 일하고 계신데 사실 그 통번역대학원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수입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 하거든요. 수입에 대해서 여쭤봐도 될까요?
일단은 이게 세무서에 신고가 되면 문제가 되니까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싶지만 그 우리 학교 졸업생들한테 아니면 아니 졸업생이 아니라 앞으로 입학할 그 인적 자원이라든지 우리 학교 재학생들한테 어, 사실을 얘기를 해줘야 희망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어, 통번역사 중에서 상위 일 퍼센트 정도가 어, 뭐 일억 원, 일억 원 이상 번다 그러는데 저도 그 그룹에 속합니다. 예, 그리고 그 수익이 앞으로 늘어나면 늘어나지 줄어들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경력이 쌓이게 되면은, 어, 이 아이티 분야에서는 특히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이 일이 몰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자기가 내면적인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항상, 어, 변화하고 있는 그 기술 동향을 따라가기 위해서 늘 새로운 정보를 입수하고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몰리게 됩니다. 그래서 수입이 줄어들 가능성은 앞으로 거-, 아, 거의가 아니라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데요. 앞으로 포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외대나 이대나 뭐 서울 통대라든지 제주 통대가 한동대 통대에서, 어, 가르칠 수 없는, 어, 그런 분야, 그리고 또 그분, 그쪽 분야에서는 아마 인적 자원이 모자랄 거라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 선문대학교 통역대학원 근처에는 탕정 그리스, 탕정 크리스탈 밸리라는 세계적인 아이티 그 반도체 단지가 있기 때문에 이쪽 분야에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인적 자원을 키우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리고 아이티 분야는 사실 통번역 분야에 있어서 가장 큰 그 시장에서 큰 파이를 차지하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한 전문가들을 많이 생산을 하고 또 이런 게 자신에 있어서 백그라운드적인 기본 요소가 되는데 초점을 맞추는 그런 교육을 하고 또 그런 분야에서 인적 자원이 현재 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선문대학교 통역대학원 하면은 아이티 전문 특화 통역대학원, 그리고 엔지니어링 분야에서도 강점을 갖고 있는 통역대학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또 그런 분야에 초점을 맞춰서 인적 자원을 키우고 있습니다.
번역을 어, 따로 뽑는 이런 학교도 있고, 뭐 어떤 사람들은 통번역을 어, 전문적으로 통역사, 번역사 나눠야지 한- 하지 않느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 교수님 생각은 어떠세요?
디지털 convergence 시대에 모든 기능이 통합되는 그런 인적 자원을 마찬가지로 디지털 convergence 제품처럼 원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통역을 하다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어, 번역을 부탁하는 경우도 있고요. 번역 일을 하다 보면 그 분야에 대해서 아무래도 그 해박한 지식을 갖출 수 있기 때문에 통역을 요청하는 경우가 왕왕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통역과 번역은 분리할 수가 없이 동전의 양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동전의 양면을 한쪽 분야를 따여놓고서 교육을 시킨다는 것 자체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시대의 흐름을 쫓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거는 어, 교육을 두 가지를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그쪽 분야에서 자기에게 맞는 아이티 분야, 문학 분야, 뭐 영화 스크립트 번역, 아니면 뭐 경제 분야, 그런 분야를 자기 나름대로 배경 지식으로 깔면서 공부를 하는 게, 특화하는 게 어떤 면에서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지만, 통역과 번역을 나누는 거는 저는 그거는 어, 무리고 시장의 흐름을 쫓아가지 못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마지막으로 그 통역, 통번역사의 꿈을 꾸고 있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 그러니까 일기로 통역대학원 졸업 들어왔을 때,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 상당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선배가 없기 때문에 정보 부재가 가장 심했고요. 그리고 또 어, 연결망이라는 그런 네트워크가 외대나 이대에 비해서 부족했지만, 그러나 어, 그렇다고 해서 시장에서 그냥 앉아서 도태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많이 그 시장에 다니면서 어, 저 자신뿐만 아니라 학교를 알리는데 어, 많은 노력을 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제가 느낀 바로는 그 시스템 자체가 어, 실력을 공정하게 평가하는 그런 제도가 많이 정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떤 특정 통대를 졸업해서 어, 그 사람에게 일이 간다라는 것보다는 그 사람이 그 분야의 전문가고 또 그 분야의 나름대로 노하우를 갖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통번역 대학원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 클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통번역 대학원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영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도구 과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도구 과목에 대한 확실한 트레이닝 겸 어, 그 훈련 기간이 통번역 대학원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통번역 대학원은 앞으로 존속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많은 그 평상시에 통번역사가 되고 싶었지만 아, 그런 꿈 자체가 실현하기가 상당히 어려웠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들어와서 자기 꿈을 한번 어, 실천해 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제가 가장 존경하는 어, 엔지니어 소이치로 혼다는 어, 실, 성공이란 거는 기존의 실패에서 출발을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사고 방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통번역 시장에 많은데, 기존의 사고 방식을 깰 수 있는 그런 혁신적인 사고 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학교에 많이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많다 그래가지고 통번역을 못하는 나 못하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리고 여러 가지 시험의 그런 그 절차상 자기에게 맞지 못해가지고 그 못했던, 들어오지 못했던 사람들, 그리고 자기 꿈을 실천하고 싶었지만 때를 못 맞췄던 사람들, 이런 여러 분들이 들어와서 자기 꿈을 실천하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삶에 있어서 그 늘 생각했던 그런 좌우명인데 Risk your life. 그러니까 네 인생이나 네 목숨을 건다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통번역 분야뿐만 아니라 통번역사로서 나중에 시장 진출했을 때 충분히 성장할 수 있고 자기 꿈을 언젠가는 그 실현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처음에는 많은 그런 어려움도 겪고 그리고 좌절도 많이 겪고 밤마다 많이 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실패가 뒷받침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소이치로 혼다의 그런 이노베이션 정신 때문에 시장에서는 살아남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 살아남았다 하더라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 자신을 이노베이션 하기 위해서 어, 나아갈 겁니다. 그리고 어, 시장에 있어서 항상 일인자를 유지하게끔 채찍질하고 또 자극을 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런 분들이 우리 학교에 많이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